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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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, 어떡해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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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, 어. 어제 아빠가 그랬지.
엄마, 엄마, 엄마,
야, 왜 이렇게 웃기냐.
엄마, 엄마.
너무하잖아요.
응, 응, 응.
응? Nose, nose, up, up. Nose, nose, up, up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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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어?
이주, 이주.
응, 응. 이거는? 여긴 누구야? 응? 여긴 누구야?
아빠, 아빠,
<laughs> 아, 나 진짜 웃기다. <laughs> 하은아, 하은아.
아빠,
아빠. 아빠 어디 갔어?
아빠, 아빠,
어, 아빠 거기 있어. <laughs> 야, 아빠랑 홍아를 돼지 만들어 버리냐? <laughs> 아, 웃겨.
뭐,
응, 뽕.
아야, 아니, 아나.
응.
응.